아, 죽었다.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오, 다행이다. 어우, 씨. 오케이! 깼다. 오팔을 손에 넣었다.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더 이상은 기다리긴 싫어. 이 몸을 바치겠어요. 성부의 신이여, 제게 힘을.
쟤 잡아야 돼요, 쟤. 네, 이제 잼보스.
아, 이거 씨. 아, 뷰제킹을 해야 되는데 뷰제킹이 안 되네. 아, 어, 다행이다. 그래도 여기서부터 시작돼가지고 다행이야, 진짜로. 진짜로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다행이야. 와, 왜 뷰제킹이 안 되지? 일단 피해야 돼요. 오케이! 깼다! 후.
어, 드디어 깼다. 하지만 아, 한 번 더 깨야 된다는 거. 네, 진엔딩을 보기 위해선 한 번 더 깨야 된다는 거. 아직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 한 번 더 깨야 돼요. 심지어 다음 조건 뭔지 아세요? 아까 전에 걔를 그 타자치신가 걔를 죽여야 되는데 그 친구를 칼로 갖다 죽여야 돼요. 아까 전에 그, 그 뭐냐 우리염으로 갖다 죽이는 게 아니고 칼로 갖다 베서 죽여야 돼요. 얘를. 띠용. 자, 이건 넘겨주고요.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찐막이다. 예, 찐막이다. 와, 드디어 마지막 판이다. 어, 그래도 세 시 안에 깨겠는데 잘하면은? 이거 처음 부분만 잘 넘어가면 세 시 안에 깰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타나치시 걔는 별로 아, 어, 별거 아니거든요? 칼로 싸우는 것도 저의 심안으로 갔다가, 네. 당신 같은 사람을 상대로는 앞이 보이지 않아도 충분히 할만하지. 타나치시의 목을 베기.
미안하지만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어, 너무 흔들렸다, 이거. 이 움직이면은 저런 식으로, 네, 확확 움직여져가지고 미리 대기를 해놔야 돼요. 미리 대기를 해놓고 안 될 것 같으면 바로 튀는 게 좋습니다. 얘만 잘 잡으면 돼. 얘가, 얘가 더 어려워요, 내가 볼 때는.
미안.
어디서 쏘냐?
맞췄죠? 맞췄고. 아, 젠장 못 맞췄네. 자, 리로드 한번 해주고요. 아, 잠깐만. 와, 얘 안 멈추고 그냥 바로 쏘네. 아, 이 자식. 안 맞추고 바, 어, 안 멈추고 그냥 바로 쏘네요.
미안하지만.
저기 숨었죠? 에이, 진짜. 오우씨. 오케이! 좋았어! 도망가. <laughs> 자식이 죽으려고 어디서 감히, 씨. 자, 일단 튑시다. 오케이, 됐다. 어디야? 어, 저기 있네. 오케이, 잡았죠? 어때요? 참 쉽죠? 이것이 바로 와지컬. 이것이 바로 와지컬. 자, 죽고. 자, 이제 칼로 갖다 상대를 해야 됩니다. 자, 보스를 칼로 상대를 해야 됩니다. 일단 이 친구 빨리 부재킹을 해야 돼. 부재킹이 안 되고 있죠? 그럼 일단 튀어.
아, 찾았는데. 아씨, 아깝다. 뷰제킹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피해줘야 돼요. 오케이, 됐죠? 오케이, 걸렸다. 이쪽으로 가야 돼. 오케이, 찾았다. 여러분들 보셨죠? 자, 일단 우리엄을 두 방 정도 매겨주는 게 중요해요. 바로 뒤에 있죠 지금? 일단은 한번 이렇게 일부러 걸려줍시다. 안 오냐? 아! 젠장 걸렸다. 아씨. 저기 어디 있는지. 자, 우리엄으로 두 대 정도 때려줄게요. 자, 이 다음에 칼로 바꿔야 돼요. 칼로 바꾸고. 이제 바로 앞이죠? 뒤, 뒤죠? 똑같은 데서 오고 있죠? 잠깐만 기다려봐. 강타로 쳐야 돼요. 강타로. 오케이. 이 파란불이 들어와 있을 때, 이 파란불이 들어와 있을 때, 아 진짜 지금이 아니고. 아! 잠깐.
친구 생각보다 어려워. 오케이! 깼다! 좋았어! 오, 배버려, 배버려. 오, 배버려. 우리에게 돈! 네, 드디어, 네. 다 깼습니다. 다 깼어요. 엔딩 뭔가 다른 게 나오겠지? 야, 나오네요. 좀 달라졌네, 아까랑 내용이. 아까랑 좀 내용이 달라졌네. 네, 떨어져 버렸는데? 머리에다가 뭐 이상한 거 썼죠? 어, 뭐야. 타카토 레이코가 교장 같이 안고 그냥 떨어져 버리네? 얘만 살아남는 거 아닌가 생각해보니. 나 이제 엔딩 기억난다. 얘만 살아남는 거 같은데? 얘 빼고 아마 다 죽을걸요? 네. 쟤 빼고 다 죽을 거예요. 하루미 빼고 다 죽을 겁니다, 아마. 저 여자애가 나중에 투에서 나오지 않나? 자, 이제 마지막 엔딩이네요. 봅시다. 세, 어, 네 시 사십사 분 사십사 초. 그죠? 네. 이 세계에서 쟤만 나오고 나머지 다 이 세계에 남죠. 좋아 봐.
선생님, 지금이 가족놀이나 하고 있을 때예요? 빨리 가요!
어, 엄마! 엄마, 아빠! 엄마랑 아빠를 죽여버렸어. 띠용. <laughs> 다음은 어리둥절. 네, 그니까요.
하루히만 원래 세계로 돌아온 거죠 지금? 와, 다 깼습니다 여러분들. 와, 드디어 다 깼다. 와, 나 진짜 힘들었다. 어. 근데 엔딩입니다. 재미, 재밌게 보신 분들은 추천, 질차, 풀친, 구독, 좋아요, 팔로우 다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손바닥 버튼, 엄지척, 엄지, 엄지척, 척. 앞으로 다시는 하지 말자. 그러니까요. 투 바로 네, 제가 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어요. 투는 치명적인 버그가 있어가지고 제가 그때 하는데 아무래도 이 게임이 어렵잖아요. 어려운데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버그까지 있어가지고 네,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투가, 투가 심각한 버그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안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진짜 그것 때문에 진짜 네, 거의 네, 도쿄와 원급으로 진짜 암 걸렸던 걸로 기억해요. 네, 여자애만 원래 세계로 온 거고 나머지는 다 이 세계에 남은 거예요. 이 세계에 남은 겁니다. 여자애만 지금 네, 그 헬기에 의해서 구조되고 있죠. 나머지는 이제 다 이 세계에 남은 거예요. 심각한 버그가 뭐냐면 그래픽이 깨져요. 예전에 할 때 보셨잖아요. 막 보스 잡는데 막 보스, 보스가 오는 걸 봐야 되는데 그래픽이 깨져가지고 안 보여. 네, 그 사이에 쳐맞아서 죽고. 네, 이거, 이것 때문에 한 몇백 번은, 어, 반복해가지고 깼는데 진짜 그 버그까지도 뚫고 제가 결국은 내 의지의 한국인을 보여줬는데 다시는 하고 싶지 않아요. 그거는. 네. 그건 진짜 다시 하고 싶지 않아요. 그거는 어, 그래픽 깨지는 게 네, 좀 고쳐지던지 해야지 하지 않아요. 저는. 투는 안 합니다. 거기다가 최고 어려운 하드 모드로 플레이했었어요. 네. 그, 그 버그 플러스 하드 모드까지 했었어요. 네. 그렇게 해가지고 다 깼습니다. 그건 이제 한 번 깨고 다시는 안 건드릴 것 같아요. 그건. 아니요. 네. 고통받고 싶지 않아요. 고통받고 싶지 않아요. 투 하드 모드가 원보다 어렵다는데 훨씬 어렵죠. 훨씬 어려운데다가 그래픽까지 깨져가지고 보스 상대하는데 보이지도 않아요. 네. 그런데 감으로 그냥 네, 계속 쏴가지고 죽이고 때려서 죽이고, 그거는 보스도 많이 나오거든요. 보스도 많이 나오는데 와 진짜 내가 그거 하다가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진짜로. 다시 하고 싶지 않아. 그 제가 그거 생각나니까 갑자기 눈물 나오려고 하네. <laughs> 그거 생각하니까 갑자기 내 그때 너무 서러워가지고 네. 그때 했던 게 너무 서러워가지고 눈물 나려고 해요. 어떡해. 투 하드는 투 하드는 제가 볼 때는, 예, 제가 볼 때는 나중에 한참 뒤에 할 것 같아요. 네. 한참 뒤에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바로는 하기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바로는 하기 힘들고, 예, 조금 다른 게임 좀 하다가 이제 또 그 게임을 할 것 같아요. 네. 그때 생각하니까 진짜 눈물 나와요, 진짜로. 네. 이거보다 몇 배는 어려워요. 이거보다 몇 배는 어렵습니다. 오, 타임 어택이 추가되었습니다. <laughs> 타임 어택이 추가됐대. 어떻게? 와, 결국 엔딩 봤다. 오늘 결국 엔딩 봤습니다. 기록 문서 다 못 모았어요. 와, 이거 어떻게 해야지 넘어가지지? 이걸 타임 어택으로 하라고? 이거 근데 막 세 시간, 네 시간 만에 깨는 사람들도 있긴 있어요. 네. 이 게임도 고인물들은 막 세 시간, 네 시간 만에 깬다고 하더라고요. 네. 하는 거 보면은 정말 대단하긴 한데, 어려운 게임들은 고인물들이 네, 좀 생기기 마련이죠, 보통. 아, 다 깼다. 여러분들, 사이렌 다 깼습니다. 이제 다시 사이렌 해달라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또 깼으니까. <laughs> 사이렌 여러분들이 해달라고 해서 두 번이나 깼거든요. 네, 이제 더 하고 싶지 않아요. <laughs> 네, 여기까지 종료하겠습니다.